좋은 아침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삼 장 육 절 내용입니다. 이 장 이십 절, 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친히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이십일 절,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이십이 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자, 어, 바울은 우리의 자녀됨 또 우리의 교회됨 어, 이라는 이 신앙의 어, 집을 짓는데 어, 가장 중요한 기초, 기초 다시 말하면 터와 그리고 어, 이제 건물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에 대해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집을 지으려면 제일 먼저 터를 잡아야 되는데요. 어, 우리 개인의 믿음 또 우리 어, 교회의 믿음의 터는 어, 신약을 대표하는 사도들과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의 교훈, 다시 말하면 신구약 성경이 어, 이 우리 공동체의 믿음의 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터를 벗어나서 세운 것은 모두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사탄의 집이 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어, 그 터 다음에 이제 또 필요한 것이 바로 모퉁이돌입니다. 모퉁이돌이란 기둥 밑에 기초를 받쳐주는 어, 돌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주춧돌 혹은 초석이라고 부르는 돌인데요. 어, 이 모퉁이 돌 위, 위에 기둥을 올리지 않으면 집은 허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 모퉁이 돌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기초요 근간이 되어지는 어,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모퉁이 돌의 역할은 바로 이와 같이 기둥을 올리는 역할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벽과 벽을 연결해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놀랍게도 어, 성도는요, 빈부의 차이가 없이, 귀천의 차이가 없이, 남녀의 차이가 없이, 노소의 차이가 없이, 피부색의 차이가 없이, 언어의 차이가 없이, 민족과 족속의 차이가 없이, 마치 이 모든 것이 어, 형형색색의 어, 서로 다른 보석이 함께 모인 것처럼 모퉁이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연결되어 한 건물로 지어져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세워지는 교회는 어, 이렇게 죽어 있는 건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체임을 어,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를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가장 정확한 표현은 그리스도의 몸이죠. 몸이란 빌딩이 아닙니다. 몸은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요, 우리가 어, 자라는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 자신도 주위에 있는 어, 또 지체들도 다 함께 지금 당장의 모습은 온전치 못합니다. 하지만 바른 터 위에 또 바른 모퉁이 돌 위에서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공사 중이어서 문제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터가 바르고 초석이 바르다고 하면 어, 우리는 지금 어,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 하나님 거하실 만한 아름다운 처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 몸으로 어, 부끄럽지 않은 그런 어, 공동체로 세워져 갈 것을 자신을 향해서도 믿어야 되고 지체들을 향해서도 믿어야 합니다. 자, 이제 삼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장 일 절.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들을 위하여 갇힌 나 된 바울이 말하거니와 이 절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도 들었을 터이라. 삼 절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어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사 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오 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육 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자, 이제 바울은 어, 이방 신자들에 대하여서 이제 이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의 경륜, 그러니까 교회를 계속 여기서 비밀의 경륜이라고 에베소서에서 부르는데요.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어, 히든 카드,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프로젝트인 교회에 대해서 어, 그렇다고 하면 이 교회가 이방인과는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제 다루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미 그는 이 서신 말고 다른 어, 서신과 편지를 통하여서 간단하게 기록하여서 이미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어, 경륜의 비밀이 무엇인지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어, 그가 받은 계시를 기록해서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받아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놀랍고 또 너무 어, 큰 어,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 이제 그것을 자세히 좀 다루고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오 절 이하의 내용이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이방인도 유대인과 함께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한 몸을 이룬 지체가 되어서 하늘의 별 같은 무수한 영혼들을 구원하는 어, 이 일을 하게 될 것이고 함께 축복의 통로로서 이 일에 어, 동역하게 될 것이라는 비전입니다. 여러분, 근데 <clears throat> 사실 이 같은 이방인의 구원 어, 계획에 어, 대한 성령의 계시는 구약 성도들에게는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물론 구약에 보면 계속 이방인들을 향한 사랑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어, 룻기서를 한번 보십시오. 이방 여인을 통하여서 일어나는 이제 이방 여인의 구원을 통하여서 일어나는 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룻의 이야기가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서를 한번 보십시오. 니느웨에 멸망받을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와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한번 보십시오. 페르시아 왕궁 가운데서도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어, 주권적인 구원의 역사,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구약에는 정말 희미하게 보였다고 하면 신약에서는 분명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춧돌이신, 모퉁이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온 인류가 지금도 종교적 배타성과 민족적 자만과 인종적 편견으로 말미암아 갈갈이 찢어져 있는데 이것이 하나로 연결되어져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룬다. 이것은 현실적으로는 누구도 꿈꿀 수 없고 실현할 수 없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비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고 이 비전을 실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인 교회다라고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인간이 조직 고안해낸 단순한 종교 조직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께서 계시하시는 인류를 온전히 하나 되게 하는 가장 큰 비밀의 경륜입니다. 그리고 신약을 살고 있는 성도들, 특별히 뭐 이방인이었던 우리들, 어, 그리고 온 세계의 사람들에게 어, 이렇게 주어진 가장 큰 특권은 바로 이와 같은 놀라운 교회 건설에 어, 동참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어, 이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 교회, 어, 하나님의 히든 카드요, 어, 시크릿 프로젝트인 이 교회, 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 이것을 어, 또 우리 같은 이방인을 통해서 함께하게 하신다는 이 놀라운 이, 이, 이 약속, 아, 이 약속을 붙잡고 또 이, 그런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신구약 성경이라는 믿음의 집의 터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이 정말 어, 믿음의 집의 기둥을 세울 수 있는 기초돌을 허락하시고 또 벽과 벽을 서로 연결할 수 있는 모퉁이돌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이 있고 오늘도 우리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아직 함께 교회를 세워가지만 여러 가지 공사 중으로 말미암는 부족함들이 보이지만 우리의 터가 바르고 우리의 주춧돌이 바르기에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고 세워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는 교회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서로 격려하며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질 하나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인류가 어, 민족의 차이, 종교의 차이, 인종의 차이, 빈부의 차이, 사상의 차이로 하나 될 수 없고 갈갈이 찢어져 있는 어, 이곳 가운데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진정한 하나됨을 이룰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으로 비밀의 경륜으로 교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속한 이 교회는 가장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어, 참 영광의 통로임을 고백합니다. 교회가 교회되어지는 일을 위하여 목숨 걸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